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새 아침을 우리에게 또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간밤에 모든 피곤함들 주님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새 마음과 새 기분으로 또 새 의지로 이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로부터 부으시는 주님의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또 계절이 겨울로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오늘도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오 장의 말씀입니다. 같이 먼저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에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하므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그 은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어, 어제 예루살렘 이 성전 재건 사업의 기초가 놓여지고 어, 공사를 시작하려고 할 때 방해하던 세력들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어, 이스라엘에 남아 있었던 이 옛 주민들, 포로기 기간 동안 이 예루살렘 성전을 차지하고 있었던 원주민들이 방해하고 나섰던 거죠. 그들도 하나님을 믿는다 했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자신들의 이익이 더 중요했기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방해한 겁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조서를 올려서 공사가 중단되는 일이 어제 있었고, 그리고 나서 오늘 일 절에 보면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clears throat> 유다 사람들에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언하였더니, 공사가 중단된 지 십수년, 정확하게는 한 십육 년 정도의 중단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는지에 대한 말씀이 학개와 스가랴서 말씀에 나옵니다. 구약은 전체를 읽어야 이해가 되는 책입니다. 중단되어서 백성들이 공사를 중단하고 했었던 일은 자신들의 사업을 번창시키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회파된 채로 그냥 버려진 채 어쩔 수 없다는 이유로, 그래서 실제로 그렇죠. 왕이 조서를 내려서 공사를 중단시켰으니까 우리가 할 거 다 했다. 우리 할 수 있는 일이 이제 없다. 때를 기다리자 하면서 뭐 했냐면 자신들의 집을 짓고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가꿨어요. 십육 년이면 꽤 긴 기간입니다. 저희 교회가 개척되고 이제 십일 년 좀 넘었는데 십일 년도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십육 년이 지났으니까 상당히 많이 지난 겁니다. 지금 저희 마음이가 여덟 살인데 십육 년이 지난다면 어쩌면 결혼을, 결혼을 했을지도 모르죠. 모르죠. 꽤 긴 기간 동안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세워간 겁니다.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중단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십육 년을 침묵하셨다는 겁니다. 그 침묵의 의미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돌아올, 자원하는 마음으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신 것이고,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께서 이 돌아온, 예루살렘에 돌아온 이 포로들에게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좀 세울 수 있는 시간을 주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관심이 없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것, 또 고민하는 것, 최선을 다해서 경제 활동을 하는 것, 하나님 관심이 있으십니다.
뭐 하나님께서 더 관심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지만 때로는 우리의 삶의 필요들을 하나님 관심 있게 채우시고 또 채워가기를 기대하시기도 합니다. 십육 년 성전 공사가 중단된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에 돌아온 포로들에게 삶에 자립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양날의 검입니다. 한편으로는 내 삶을 좀 평안하게, 좀 일정 부분 좀 규모 있게 갖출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것이지만 또 한 가지의 의미는 영적으로 나태해지는 시간이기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좋은 의도로 우리의 삶을 세워가는 시간을 주십니다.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들을 가질 수 있는, 세상에서 경제활동할 수 있는 그 모든 여건들을 허용하십니다. 하나님 교회에만 막 매어 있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는 제쳐주고 성전은 제쳐두고 하나님의 일은 뒤로 한 채 내 삶을 채우다 보면 어느 정도 채우면 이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일상에 파묻혀서 하나님 나라는 뒷전이 된 지가 십육 년이나 지났으니까 이제 그 하나님 나라 위에 사는 감각은 다 잊어버리고 내 삶을 세우는 것에만 집중하는 삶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어버리는 참 인간의 죄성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 모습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자원해서 다시 성전 공사를 시작하길 원하셨는데 그런데 인간은 자기의 집을 짓느라 그걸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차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거죠. 너희는 비싼 비단 궁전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집은 초라하게 썩어져 가도록 내버려 두었구나. 학개가 그렇게 경고하죠. 하나님의 성전은 초라하게 내버려 둔 채 너희들의 배만 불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경고하시고 심판의 메시지를 말씀하십니다. 스가랴는 조금 더 영적인 차원에서 이와 같은 일들을 다시 성전을 지어갈 것을 독려했죠. 하나님 말씀 듣고 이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됩니다. 이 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라. 그때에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이 사람들이 나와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여전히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뭐가 달라진 겁니까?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지니까 중단됐던 이 성전 공사가 시작된 겁니다. 내 인생에 뭐가 모자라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들에 대해서 불편해하고 방해하는 세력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성전 공사가 시작될 수 있었던 건 말씀을 듣고 깨가 각성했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듣고 아, 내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뀌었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은 뒷전으로 하고 내 인생의 문제만 해결하기에 급급했구나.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나의 그 영적인 실상을 깨닫고 회개하여 돌아왔기 때문에 상황은 안 바뀌었지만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다시 시작된 겁니다. 말씀이 날마다 우리 삶에 가까이 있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부족한 저를 통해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먹여야 될 사명을 주셨는데, 영적으로 채워야 될 말씀의 사명을 주셨는데 잘 감당하지 못하는 게 참 죄송할 뿐입니다. 그래도 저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늘 듣고 늘 깨닫고 삶의 우선순위를 조정하셔야 돼요. 지금 내가 무엇 때문에 바쁜가? 하나님은 내 인생의 일정 부분의 영역들을 세워갈 시간을 허용하십니다. 그런데 그게 어디까지인지는 여러분들이 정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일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는 순간이 위기이고 그것이 깨달아졌다면 돌이키는 것이 타이밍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일은 전혀 생각을 하지 않고 살고 있구나. 내 인생의 문제만 급급하고 살고 있구나. 이게 깨달아졌다면 지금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야 되는 시간이 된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순간도 마치 그와 같아요. 학개와 성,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듣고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이제 내 삶을 정비하는 것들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어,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뛰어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다시 시작하셔야 합니다. 다시 열심을 내고 예배와 또 모임에 우리가 열심을 내서 함께 모이고 또 예배하고 전도하고 또 찬양하고 봉사하고 그와 같은 일들이 다시금 시작되어야 합니다. 일주일의 시간표 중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비워둔 시간이 얼마나 되세요? 백육십팔 시간을 삽니다. 일주일. 맞죠? 백육십팔 시간이죠. 아, 백육십팔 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서는, 드리는 시간이 몇 시간이나 되세요? 우리가 재정의 십일조도 드려야 하지만 시간의 십일조도 드려야 합니다. 백육십팔 시간의 십일조면 열여섯 시간 정도 되나요? 열일곱 시간 정도 되겠네요. 아, 우리가 자는 시간을 다 빼고 절반만 사용한다고 해도 여든네 시간 중에 여덟 시간은, 십일조는 아, 일주일에 하나님을 위해서 좀 비워두십시오.
그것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잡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에서 무언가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많이 드려도 시간의 십일조만큼도 드리지 못하고 살잖아요. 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 하나님께 십분의 일은 드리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드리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리십시오. 교회에 모이는 시간이 여덟 시간이어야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주님 앞에 이렇게 예배하는 시간도 날마다 예배하고 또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도 또 전하는 시간도 누군가를 만나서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시간 다 포함해서 우리가 여덟 시간 정도는 일주일에 하나님 앞에 드리면 좋지 않겠어요? 여덟 시간이 많은 것 같지만 하루에 한 시간 남짓이에요. 하루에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주 앞에 우리 인생의 시간을 드리는 연습이 되면 물질의 십일조 드리는 것도 어렵지 않고요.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가 뒤바뀌지 않습니다. 상황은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을지 몰라요. 여전히 경제적으로 어렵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목표가 아직도 남아있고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먼저 세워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먼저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누군가는 또다시 돌아와야 될 역할과, 사, 역, 역할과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열심을 좀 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한 해가 마무리, 마무리되어져 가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을 또 계획하실 때가 됐죠. 회사들도 회기가 끝나가고 우리 교회도 십일월 말이면 이천이십오 년도 결산을 할 텐데 결산을 할 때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 어, 이번 한, 한 해는 내가 정말 주님 위해 살았구나. 적어도 십분의 일은 주님께 드리며 살았구나가 자신 있게 고백될 수 없다면 내년에는 그렇게 살기를 결단하셔야 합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성전공사가 십육 년 만에 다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의 연차가 몇 년인가요? 오늘 다시 시작하십시오. 다시 신앙의 제단을 쌓으시고 무너진 삶의 성전을 세워가시고 하나님 나라 위한 열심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은 우리의 삶의 자리를 채워야 될 그것을 위하여 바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 일들을 벌였고 너무 많은 것들을 집중하여 나의 인생만을 생각하며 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버려진, 중단된 이 신앙의 성전을 세우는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각성케 하시고 부정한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인생의 십일조가 아름답게 드려지는 시간의 십일조도 주 앞에 드릴 줄 아는 경건한 삶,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한 진짜 그리스도인들로 오늘 하루 우리 평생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